잠시 성경 필사를 위한 안내를 이 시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려가시면 신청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긴 성경 필사 용지와 또 성경 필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안내지가 들어있는 봉투를 받으시게 될 겁니다. 또 평, 성경 필사를 위해서 볼펜을 준비했습니다. 그 봉투 안에 다 들어있는데 이 볼펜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필사를 하느냐, 그 방법이 중요하겠지요. 물론 이 안내지에 잘 소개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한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 성경 필사는 칠월부터 팔월까지 두 달 동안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구월 한 달간은 성경 필사 내주시는 것을 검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성경을 만들어서 시월 이십칠일 종교개혁주일에 이 강단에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 필사 유의사항을 먼저 말씀드리면 필사를 하실 때는 꼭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성경을 필사하는 번역본은 저희가 지금 예배 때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 집에 개역 성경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것을 보고 필사하지 마시고 꼭 개역 개정판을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필사를 하시다 보면 한 곳, 두 곳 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집에 있는 수정 테이프, 수정액을 쓰지 마시고 꼭 테이프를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수정 테이프를 사용하셔서 한두 곳 정도는 수정하여 다시 쓰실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쓰다 보면 세 곳, 네 곳, 다섯 곳 이렇게 틀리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가능하시다면 새로운 용지에 다시 쓰셔서 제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용지와 볼펜은 교회에서 나눠드리는 것을 꼭 쓰시고, 용지도 부족하시고 볼펜도 부족하시면 사무실에 오셔서 더 추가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성경 필사를 하시고 이 필사한 용지가 구겨지지 않도록 잘 보관하셨다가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혹 반으로 접으신다든지 또 접으신다든지 하면 나중에 책으로 만들면 접힌 부분들이 다 두께에 반영이 돼서 조금 모양이 좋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꼭 필사하실 때는 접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잘 필사하셨다가 사무실에 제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필사 용지를 보시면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필사한 곳을 몇 장 몇 절부터 쓴다라는 곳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이십오 절까지 썼다 하면 창세기라고 쓰시고 장절은 한글로 쓰지 마시고 일 땡땡 일 이렇게 쓰시는 숫자만 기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창세기 일 장을 썼다 하면 위에 보시는 것처럼 동그란 빨간색 글씨에 보이지요. 창세기 일 장 이렇게 일 장을 표시해주는 부분을 쓰시고 그 밑에다가 일 절, 이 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일 쓰시는 중에 일 장에서 이 장으로 넘어가시는 곳이 있다 하면 중간에 한 절을 띄시기를 바랍니다. 한 줄을 띄시고 그 밑에 이 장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 다음 그림을 보시면 만일 성경을 쓰시다 보면 절이 장이 성경의 권이 바뀌는 곳이 있습니다. 이 그림도 지금 안내지에 다 있습니다. 권이 바뀌면 그 권을 이어 쓰지 마시고 장을 바꿔서 페이지를 바꿔서 새로운 종이에다가 다른 성경의 권의 내용을 똑같이 몇 장 몇 절 출애굽기 일 장 이렇게 새롭게 기입하시면서 새로운 장, 새로운 성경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성경 용지 맨 밑에는 누가 썼는지 직분은 무엇인지를 기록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아무개의 이름을 쓰시고 직분을 써주셔서 이 성경 필사를 봉헌한 분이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페이지를 보여주시면 성경을 필사하실 때 보면 다 글자가 다르시지요. 가능한 정자로 써주시고 이 줄 안에 간격에 꽉 찰 수 있도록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글씨를 작게 쓰시면 여백이 많이 생기게 되겠죠. 가능한 모든 성경의 글자들이 골고루 보일 수 있게끔 줄 안에 꽉 찰 수 있도록 성경을 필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작성한 요령을 따라 잘 필사하셔서 제출하시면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된 아름다운 성경을 작성해서 하나님께 봉헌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하나님 말씀 운동 일환으로 해가는 것이니 은혜 받는, 은혜 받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